어, 이번 그 공동 발굴 조사는 사실 동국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 그 학부 이 학년생들 중심으로 꾸려진 조사단입니다. 난생 처음 발굴 조사라는 걸 배우게 되고 참가하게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거의 이제 발굴에 들어가는 첫 과정부터 발굴이 완전히 종료되는 시점까지 전 과정을 학생들과 같이 어, 전 과정을 실습을 해가면서 중간중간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 내용들을 숙지를 하고 거기에 필요한 어, 이론적인 거 아니면 뭐 좀 기기를 다루는 거, 예를 들면 어, 레벨을 찍는다든지 사진을 찍는다든지 어, 도면을 작성한다든지 이런 세부적인 사항들을 다 익히고 숙지해가면서 전 과정을 같이 해본다는 거, 거기에 이 어, 수업을 담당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 부분을 가장 강조하면서 학생들이 좀 어, 그 경험들을 충분히 어, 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수업을 했습니다.
저희가 여기 분포조사하는 목적이
보경아, 너 혼자 많이 해야 돼 지금. 아니 갑자기 기죽으라고 한 건 아닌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서 부끄러워요.
아, 너무 집중돼?
네.
진정한 프로는 그런 걸 즐겨야지.
아, 그거는 민석이가 아직까지 알려주지 못한.
영상이나 사진을 보고 나서 생생하게 보니까
뭐 있는 그 토기들 굉장히 잘 남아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대로 대부분 좀 매몰되어 있는 형태처럼 보여. 그때 이제 그런 석곽묘 단면들, 토층의 단면들을 관찰을 하게 되면 아, 순수하게 그 자연적인 퇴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층들이 보여. 이런 것들도 이 층을 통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아, 아, 얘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게 앞에 나오고 그 위에 게
연필 진짜 연필이야? 연필이. 아니 진짜 맞아? 연필이.
연필하고 그거 한 거 아니야? 볼펜에서 선 딴 거 아니야?
미술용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거 글씨 말고는 다 연필 같은데? 연필 맞는데?
연필이라고? 이거 볼펜에다 선 딴 거 같은데?
힘, 힘 이렇게 긁었어. 대박이다, 진짜. 예, 볼펜은 아닌 것 같아.
저희 이제 실습생들 그 어, 야외고각 실습으로 열세 명이 지금 수강이 돼 있어 열세 명이 참석하고.
시기는 남번보다 늦은 것 같네.
예, 네.
음, 연질토기가 여기서 발견돼가지고 그것도 조금 신기해 하시더라고, 교수님들이나 사람들이나.
음, 되게 신비로운 공간이네요.
<laughs>
대학교 전공 수업 시간에 배운 목곽묘에 대해서 실제로 보면서 설명을 좀 더 듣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어, 진로를 가지고 진로를 꿈꾸고 있는 분야가 고고학 쪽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이러한 설명회가 있고 관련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꼭 참여해서 제 진로에 대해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싶습니다.
지금 하고 싶은 작업은 그 유물들을 수습할 건데 유물에 대한 높이 값을 일단 여기다가 체크를 해둘 거야. 이 다리나 이런 것들은 레벨 보는 사람도 건드리면 안 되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건드려서 오차가 생길 수 있으니까 거의 헤드만 이렇게 살짝살짝 손가락으로 돌려가면서 눈만 갖다 대고 이렇게 보는 거야. 함척은 일 밀리미터 단위로 돼 있다고 했지.
네.
그리고 표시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까지 다 표시가 돼 있어. 읽을 수 있게. 그리고 뒤에 이 함척을 이 상자에서 빼내면 여기 홈에 맞을 수 있게 다 뽑아야 돼. 안 뽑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렇게 다 뽑아야 이 연결 부분이 정확하게 다 돼 있는 거야. Leveling을 할 수가 있어.
천칠백오십.
그래서 어차피 보면 좋고. 그리고 수습자 위원 이름 적고. 음. 자, 대망의 첫 수습이다 이거. 음. 음. 담아가지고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편들이 남은 편이 혹시 더 없는지 그때 바로 확인해줘야 돼, 알겠지?
어, 아무래도 수업을 통해서 실습을 참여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였다고 생각했고, 고고학에 원래 관심이 많아서 고고학을 좋아한다면 그래도 실습 정도는 꼭 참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참여했습니다.
제가 실습을 신청한 이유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이제 발굴 조사에 대한 경험이 고고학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점도 있고, 학교와 이렇게 문화재연구소와 합작해서 하는 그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그런 발굴이기 때문에 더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일 학년 여름방학 때 발굴 현장에서 한 달하고 일주일 동안 일해봤고, 그때랑 지금이랑 좀 다른 점이라면 그땐 아무래도 구제 발굴이다 보니까 호흡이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뭐 날씨도 지금보다 훨씬 더웠고 그래서 좀 지금보다는 좀 힘들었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배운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처음부터 가르쳐 주니까 그게 좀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저렇게 큰 고분도 아닐 텐데 뭐 별로 안 나오겠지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좀 해보고 조금 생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작은 목곽묘에서도 유물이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고 토기 이런 것도 크고 다양한 점을 보고 느꼈습니다.
저는 고고학 쪽을 잘 몰랐어가지고 한번 실제 현장에서 체험해보고 싶었는데 어떤지 잘 느낄 수 있었던 수업인 것 같아요.
그 유적 내에 있는 유물이 어떤 위치에 부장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게 어떻게 연구자에게 연구자 손에 들어가게 되고 그거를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가에 대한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배울 수 있, 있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야외고고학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는 뭔가 야외에서 직접 실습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얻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막상 여기 와서 이제 실습을 경험하다 하다 보니까 그런 실제 유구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뭔가 발굴 작업에 있어서 그런 이제 실전, 실전적으로 뭔가 배울 수 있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얻은 건 이제 확실히 이론으로만 봤을 때 토층 같은 경우에는 잘 나타나거든요. 이론은 그려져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토층 구별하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고 유물도 되게 그대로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깨져 있는 파편들이 많아서 그런 걸 보는 능력을 좀 키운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제토 작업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담당했던 구역에서 하루 종일 땅을 팠는데도 유물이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게 좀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한 번씩 답사를 가보면 현장에 트렌치가 이렇게 길게 파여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냥 기계로 다 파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다 파고 또 정리해가면서 화- 관찰도 해야 하니까 그게 막 그냥 막상 쉬운 작업인 줄 알았는데 꽤 힘든 작업이어서 트렌치 팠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A에서 이렇게 일을 했는데 A에서 제일 먼저 나왔어요. 근데 그때 제가 운이 좋게도 발굴을 하게 돼서 유물을 사실 이렇게 다 처음 보는 도구들이잖아요. 데칼? 이것도 처음 보고 막 떼고 붓을 털고 그리고 이렇게 유물이 점점점 들어가 나오는데 이게 확실히 일반 이렇게 호미질로 하면서 돌을 캐는 거랑 그 데칼로 통해서 이렇게 딱 느-, 들어간 느낌부터 다른 거예요. 그때 좀 되게 엄청 매력 있다 생각했어요. 저는 고고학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시점 이후로부터 좀 솔직히 애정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맡은 구역에서 사실 유물이 많이 출토되지 않았어요. 근데 하- 토기 하나랑 철기 하나, 네, 철기 화살촉 하나를 제가 조금 출처를, 표출을 했는데 그게 그래도 유물을 직접 제가 나오게 했으니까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어, 초반에 표토를 정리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표토 정리하면서 개미 굴을 봐가지고 개미들이 <laughs> 많이 나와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제가 담당했던 구역은 B구역인데 거기서 이제 많은 장경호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경호를 직접 봤다는 것 자체가 되게 흥미롭게 다가왔고 어, 뭔가 유물을 보면서 황홀함 그런 느낌도 좀 얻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이라고 하면 이제 유물이 많이 나온다는 거고요. 그리고 약간 발굴이 좀 연속선상으로 이렇게 계속 이어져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고고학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현장에 와서 직접 체험해보고 다양한 거를 어, 생각하고 얻어간 다음에 어, 고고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좀 더 진중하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어 될 것 같아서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그 이유는 학과 생활 하면서 이런 기회가 잘 없고 이렇게 좀 공식적으로 이제 학교와 이런 좀 연구소 연계에서 이런 좀 과정을 배우기가 그런 기회가 잘 없기 때문에 정말 소중하고 아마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기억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배분들께 이런 기회가 있다면 무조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고고학이라는 학문이 좀 친숙하지도 않고 또 대충 이렇게 좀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이게 힘든 작업이다, 땅만 판다라는 인식이 좀 많더라고요. 네, 그런, 그런 <laughs> 그렇게 힘들기만 한 학문은 아니니까 좀 이렇게 야외고고학 강의도 한번 들어보고 아니면 뭐 고고학 실습도 한번 해봐서 좀, 아, 몸으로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내가 이게 얻어가는 게 정말 많은 학문이구나 라는 걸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한테는 처음인 경험이고 또 새로운 경험이었을 거고 어, 현장, 그러니까 수업에서 듣던 이제 그런 수업의 내용들을 현장에서 직접 체험하는 그런 작업이었을 텐데 아마 힘들고 또 어, 즐거운 일도 있었을 거고, 예, 그랬을 텐데 아무 사고 없이 그리고 너무 어, 즐겁게 마무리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조금 바람이 있다면 어, 전공을 하든 전공을 하지 않던 학생들에게 물론 학술적이고 교육적인 부분도 얻어가는 부분이 많겠지만 어, 나중에 뭐 이곳을 지나간다거나 나중에 이렇게 추억을 회상했을 때 어, 이런 기억들, 경험들이 조금 학생들에게 즐겁고 어, 좋은 기억으로, 추억으로 남았으면 하는 그런 어, 저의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고 아, 모두들 수고했습니다. 네.
얘들아, <laughs> 굉장히 어색한데 그 한 학기 동안 어, 부족한 선생님 밑에서 <laughs> 수업 듣는다고 너무 고생 많았는데, 아, 내가 말도 좀 빠를 때는 빠르고 그리고 굉장히 좀 성격이 급해서 정신없이 설명한 부분도 있는데 굉장히 너무 다들 잘 어, 배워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한 명도 좀 어, 이렇게 어, 뭐, 뭐라고 표현할까? 꾀부리는 친구 없이 되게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운, 고맙고, 그리고 코로나만 아니면 다 같이 모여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을 기-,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서 빨리 코로나 끝나고 다 같이 어, 이 수업 종강 파티 했으면 좋겠어. 끝. <laughs>
이렇게요. 이렇게요.